1을 기준으로 나누시면 1보다 큰 함수는요 이렇게 생겼고요. 얘로 y는 2의 x승을 들게. 1보다 작은 함수는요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얘로 y는 2분의 1의 x승을 들게. 하지만 인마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뭐야? 항상 지나는 점이 뭐란 얘기입니까? 0,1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점근선이 뭐란 얘기입니까? x축이란 얘기입니다. 얘와 얘의 차이가 있다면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뭐하는 애? 증가하는 애. 얘는 뭐하는 애? 감소하는 애. 하지만 그런 생각은 하실 수 있겠네요. 이마는 증가하다가 감소하거나 혹은 감소하다가 증가하지 않아요. 증가할 땐 쭉 증가하고 감소할 땐 쭉 감소하십니다. 그럼 뭐 찾기는 쉽습니까? 최대값, 최소값 찾기는 쉽습니다. 야, 1에서 5까지 최대 최소 구해봐. 1 집어넣고 5 집어넣으면 게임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습니까? 그럼 쌤이 여기서 노파심에 두 가지만 더 얘기를 드리시면 항상 쌤이 걱정되는 거, 평행이동했을 때 겹쳐지는 것을 찾으세요. 다음 중 평행이동했을 때 겹쳐지는 것은 얘와 얘와 평행이동했을 때 겹쳐지는 건 1번, 2번, 3번 중에서 몇 번? 평행이동했을 때 겹쳐지는 건 예진아 몇 번이 평행이동해서 겹쳐질 것 같아?
1번.
1번이요? 1번이 평행이동하면 겹쳐져? 어떻게 생각해?
1번 아니면 3번 둘 중에 한 개.
1번 아니면 3번 둘 중에 하나래요. 평행이동에서 겹쳐진다는 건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하는 애는 누굽니까? 밑 A요. 그러면 얘랑 밑 똑같은 거 찾으세요. 문제입니다. 몇 번입니까?
음.
1번 되겠어요?
3번 아니에요?
왜? 입만은 밑이 얼마야? 2가 아니라 2분의 1이라고 보셔야죠. 왜? x의 계수는 1로 만들고 생각해야 되니까. 2만원 밑이 얼마야? 2가 아니라 4로 보셔야죠. x의 계수를 1로 만들고 보니까. 괜찮아요? 그럼 선생님, 얘랑 얘는 3배 차인데 정말 겹쳐지나요? 그럼 여러분 3 곱하기 2의 x승을 쌤 이렇게 고쳐볼게요. 3을 2에 로그 2에 3 이렇게 변대짓을 좀 합시다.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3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3 이렇게 고쳐 상관없는 거네. 그러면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곱하기로 들어가면 이렇게 볼 수 있고, 아, 쟤랑 쟤는 마이너스 로그 2의 3만큼 평이동한 겁니다. 괜찮아요? 됐어요? 그러면 선생님 평이동까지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뭐만 생각하자? 밑이 똑같으면 겹쳐진다. 아, 좀 신경 써서 글씨 좀 써라 정우가 새해. 항상 지나는 점 0,1가 점근선 x축이 있어요. X축은 전문용어로 y는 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x축 평행이동을 전혀 받지 않아요. y축 평행이동만 받아요. 그리고 이마 그래프는 증가하니 또는 감소하니 여기에 차이만 있을 뿐 대부분 똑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계시고요. 선생님이 뭐 썼었지? 아, 이거 썼었나? 그래프의 모양은 누가 결정하는 거라고요? 밑이 결정합니다. 다만 여러분 여기에서 조심하시는 거, 항상 x의 계수는 얼마라고 보셔야 됩니까? 동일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괜찮아요? 그냥 1이라고 보세요. x의 계수가 1일 때 밑입니다. 됐습니까? 앞에 뭐가 곱해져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지수 뭐라고 할까? 계수는 상관없다 이럴까? 되겠습니까? 아, 또 이 계수랑 이 계수랑 헷갈릴까? 아, 나 진짜 뭐라고 쓰면 좋을까? 너네가 만족하겠냐? 오, 정말. B 곱하기 A의 X승 이렇게 할까? 그래서 B는 상관없다 이렇게 쓸게요.
글씨가 점점 올라가요.
아, 팔이 아파서 그래요. 쓰면 쓰는 대로 팔이 아파서 그래요. B는 상관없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노파심에 하는 얘기 마지막. 평유동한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 뭐부터 찾자? 그래요. 항지랑 점근선. 이마 점근선은 뭐다? 얘의 점근선은 뭐다? 얘의 점근선은 뭐다? 바로 y. Y가 바로 점근선이다.
Y가 바로 점근선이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려면 점근선 마이너스 2. 항지 찾자. 항지 x가 뭐? 항상 지나죠. 뭐 컴마 뭐?
1
X가 1일 때 임마는 항상 1이니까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요 점을 지나고 증가해요, 감소해요?
증가.
증가해요. 이 점 지나고 증가하게 그리시면 되겠다. 더 정확하게 그리고 싶거든 y절편 정도 찾아보시던가. 여기까지 지수함수. 되게 별거 없어요. 완전 별거 없어. 개념 설명 자체가 아주 심플합니다. 물론 문제는 안 그렇겠지만. 야야야, 예, 봐봐봐. 님들 쌤 이런 얘기도 해도 되나? 이런 얘기까지 해도 님들 똑똑하시니까, 님들 하시니까 얘랑 얘랑 y축 대칭이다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런 말 해도 여러분 알아들을까? Y축 대칭이란 건 뭐에 부호 바뀐 거야?
X.
X에 부호 바뀐 거야. 내가 이걸 2의 마이너스 x 이렇게 써도 너네가 이해해 주실까? 그러면 밑이 똑같을 땐 증가와 감소는 단순 y축 대칭 관계라고 쌤이 해석을 해도 되겠네? 이 얘기. 지수함수. 졸라 쉽네. 점선 긋고 쭉 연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점선 긋고 쭉 내려가시거나 올라가시거나 그게 다 아닙니까? 그럼 오늘 쌤 뭐까지 한다고? 로그 함수 한다고. 와우, 선생님 저 머리는 이미 풀입니다. My head is full. 전혀 걱정할 거 없어. 개 똑같습니다. 보세요. 지아야? 역함수라는 게 뭐야?
X랑 Y.
X랑 Y랑 자리 바꾼 거야. 이마 역함수 구하면 X랑 Y랑 자리 바꾸면 되지 뭐. 근데 이름 좀 불편하잖아. Y는 꼴로 만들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럼 A를 슬쩍 넘길까? A를 슬쩍 넘기면
로그
A의 X가 Y가 되는 거네. 이거 무슨 함수입니까? 로그 함수네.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무슨 관계입니까?
0
역함수 관계세요. 무슨 대칭입니까?
Y는 X.
Y는 x 대칭 관계입니다. 그럼 질문, 내가 이 말 그대로 대칭했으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모든 성질은 그대로 따라 가져가셔야 돼요. 됐어요? 이게 로그 함수입니다. Y는 로그 a의 x고요. 이 a나 이 a나 사실 어떤 a니까요? 같은 a니까요. 맞죠? A가 왔다 갔다 한 거에 불과한 거 아닙니까? 같은 a잖아요. 그럼 이 범위를 그대로 따라오셔야 되겠네요. 이 범위가 뭔데요? A가 0보다 크고 1이 아니다. 와, 씨, 이거 슈퍼 당연한 이야기네. 밑이 0보다 크고 1이 아닌 건 슈퍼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맞죠? 괜찮죠? 로그 함수. 그럼 그림을 그려보자. 어차피 이 A나 이 A나 똑같다며. 지수함수에서 A를 두 가지 분류했어요? 그럼 로그 함수도 똑같이 분류하시겠네. A가 1보다 클 때와 A가 1보다 작을 때로. 그림 그리죠. 선생님 어떡하죠? 지수함수 y는 2x는요. 입만 크면 클수록 입만 값이 커진다는 게 제가 느껴졌어요. 그 점을 확실히 찍을 수 있겠어요. 근데 내가 y는 로그 2의 x는 그림 그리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럼 뭐 한다고 생각하면 대칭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님들아. 보시면 옛날 옛날 먼 옛날 지수함수가 있었습니다. X축, Y축. 그런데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지수함수, 지수함수, 지수함수. 근데 이걸 y는 x에 대해서 대칭합니다. Y는 x 이마에서 대칭한 그림은 어떤 그림이 되나요? 자, 이 그림을 그대로 여기에 대해서 대칭하면, 대칭이라는 게 접는 거 아닙니까? 자, 이 생긴 거 보이십니까? 그림이 대칭하면 이렇게 되네. 그림을 대칭하면 이렇게 되네. 됐어요? 이마도 똑같이 이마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된다고요.
이마의 포인트가 두 개였냐? 이마의 포인트도 두 개겠네. 이마 항상 지난 점 뭐 컴마 뭐야?
1,0.
그렇지. 얘가 1,0, 얘가 0,1이잖아요. x랑 y랑 자리 바꾼 게 역함수인데 얘가 0,1 지나면 얘가 1,0 지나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1,0 지나잖아요. 미안해요. 점근선 무슨 축입니까?
I 아
Y축이요. 이마 점근선 X축이라며. X랑 Y랑 자리 바꾼 거라며. 그럼 점근선 Y축이네. Y축, Y축, Y축 점근선이네. 이마랑 이마의 차이는 단순 뭐만 했다고요? 얘는 증가하고 얘는 감소할 뿐이라고요. 정확히는 쭉 증가하는 단조 증가하고 쭉 감소하는 단조 감소 함수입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가 내려갔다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럼 얘도 똑같은 얘기 하겠네요. 이마의 모양을 결정하는 애는 누구다? 바로 밑이다. 밑이 모양을 결정하고, 다만 얘가 지수함수처럼 좀 만만하지 않은 게 얘와 평행이동해서 겹쳐지는 것은, 자, 1번, 2번, 3번 몇 번?
3, 2번.
쌤이 얘기하는데 자고 있어. <laughs> 야, 이 틈을 타서 자냐. 와, 씨, 넌 진짜 대단한 놈이다, 너는. 자, 볼게요. 일단 1번 쌤이 이마 밑이 다 2예요. 이마 밑이 2예요. 하지만 얘랑 얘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마는 올라가면 x의 제곱입니다. 괜찮아요? 이마의 계수가 1이니까 이마의 계수도 1로 해석하셔야죠. 그래서 올리게 되면 x제곱. 혹은 x제곱이 아니라 밑으로 올리게 되면 루트 2예요. 이마 밑을 루트 2로 보시는 거야. 그래서 얘랑 얘랑 같잖아요. 얘는요? 같은 거 맞아요? 왜 째면 로그 2의 x 플러스 1이잖아. 얘를 x축 방향에 의한 y축 방향 1만큼 평이동한 거에 불과하네. 관건이 얘인데요, 님들아. 쌤 이모 4는 2의 제곱이고요. x의 제곱이고 앞으로 뿅뿅 넘기게 되면 얘는 로그 2의 x랑 같습니다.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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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아니야. 야, 얘랑 얘랑 같다고 쌤이 말했잖아요. 선생님 얘랑 얘랑 같다면서요. 맞아요. 같아요. 근데 왜 다르대? 뭐가 다르냐? 정의역이 다릅니다. 임마의 정의역은 뭐야? x가 0보다 커야 돼요. 임마의 정의역은 뭐냐? x가 0만 아니면 됩니다. 괜찮아요? x의 음수를 집어넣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임마가 요렇게 빠져나간다는 얘기야. 임마의 그림을 그리게 되면 임마 뭐야? 증가함수야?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거, 얘와 얘가 얘와 얘가 같지 않다라는 거, 요거 하나만 조심합시다. 괜찮아요? 아, 조심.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항상 쓰냐. 아우 정말, 아 진짜. B 로그 A의 X는 항상 로그 A의 B분의 1승의 X 혹은 A의 X의 B승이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야? 로그 A의 제곱에 X의 제곱 이 경우는요, 로그 A의 X가 아닙니다. 또 아니다 그러면 또 헷갈리실 거니까 얘랑 절대값 X랑 같다라는 거. 요 정도만 조심해 주시고요. 마지막 그래프만 그리고 끝낼게요. 평행이동하겠습니다. 평행이동하게 되면 설마 못하는 사람 없겠지. 자, 종류나 유종의 미를 거두자. 점근선 뭡니까?
1.
친구야, 생각해봐. 지수함수는 점근선이 y잖아. 그치? 네, 로그함수는 x랑 y랑 자리 바꾼 거라며.
Y네.
그러면 지수함수는 y가 점근선이면 로그함수는 뭐가 점근선이겠냐?
X네.
X가 점근선일 거 아니야.
어우,
맞냐? 이해돼?
네.
되냐?
제가 화면으로 보니까 진짜 무서워요. 진심.
점근선 누구? 얘를 봐요? Y 평행이동을 봐요? X 평행이동을 봐요?
X.
X 평행이동을 봐야지. 이 말 위아래로 자꾸 흔든다고 점근선이 바뀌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누가 점근선일 거야? 얘가 바로 점근선일 거야. 점근선 얼만데? X는 3이요. 그림으로 그리자라고 하시면 X는 3 따따따따따 점근선 있고요. 아, 여기서 또 떨린다. 소연아, 항지.
어, 4,1 0.
뭐라고?
4,1.
이거 이해되시겠어요? 항지가 뭔데요? 지수가 1이면 0이란 거 아닙니까? 지수가 1이면 0이다. X가 뭐면 4면 뒤지면서 1만 나옵니다. 이만 4,1 지나십니다. 증가해요? 감소해요? 증가해요? 됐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설명이 다 끝이 났습니다. 실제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굉장히 별게 없어요. 굉장히 별게 없는데, 근데 문제는 여러분이 조금 힘들어 하실 겁니다. 쌤이 숙제를 어디까지 드릴 거냐면,
1등급 전.
네, 좋아요. 1등급 전까지 드릴게요. 그러면 쌤이 지수함수, 로그함수 1등급 전까지와 그리고 앞에 상용 로그 한 페이지 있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드렸고요. 쌤이 다시 말하는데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되게 별게 없는데요. 여러분 어려운 이유가 수학상이랑 연계가 돼요.